할렐루야. 아, 옆에 우리 어린 친구들을 어, 오늘 주일학교 친구들이 앉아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꺼다 놓은 보릿자루가 아닙니다. 그 아이들 이따가 중보기도 할 때 오늘 여러분한테 믿음으로 거룩한 입양을 시켜놓은 거니까 우리 아이들 그 혼자 이렇게 앉으면 꺼다 놓은 보릿자루가 되니까 지금 이 시간 잠깐 자리 변경할 때 옆에 있는 아이들 혹 있다면 가운데로 좀 앉혀주십시오. 여러분들이 가운데로 앉혀주셔가지고 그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고, 어, 오늘은 부부가 좀 같이 앉았으면 좋겠습니다. 부부도 어, 이상가정 만들지 말고 지금 눈에 확 들어오는 분이 박서정 집사님이 보이긴 한데 남편 찾아서 앉으시고 우리 최대한 집사님도 아내 찾아서 앉으시고 어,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백오십구 장 사철의 봄바람 일 절 부를 동안에 자리 우리가 하면서 오늘은 자녀들이 어, 우리 옆에 친자녀들이 앉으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우리 자녀들이 타지에 가고 또 여러 가지 형편으로 나오지 못했는데 오늘 믿음의 공동체 자녀들이 옆에 앉혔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름도 오늘은 좀 알고 이따 기도할 때 어, 너 누구니가 아니라 이름을 넣어서 함께 기도해 줬으면 좋겠고, 우리 중상층에 있는 자녀들 혹시 있다면 엄마가 외롭지 않도록 밑으로 내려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혜송이나 어, 어, 혜송이 왔네요. 그 다음에 지우나 우리 세진이나 뭐 그런 친구들 다 내려와서 어머니 옆에 앉으시면 바라겠습니다. 지금 빨리 이 자리가 정리, 손지우 한번 말씀했죠? 손지우 중상층에 내려오시길 바랍니다. 고세진도 내려오시길 바랍니다. 어서 내려오세요. 자, 집에서는 못하는 시간이에요. 사실 집에서는 이거 여러분들 손잡고 기도하겠습니까? 한 번도 못합니다. 아마 우리 홍현욱 집사님도 김정숙 권사님 손잡고 기도한 적이 없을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얼마나 귀합니까? 인경이하고 저기 김정숙 권사님 저기 아빠 옆으로 가세요. 지금 어머니가 움직입니다. 우리 아들이 움직여야 되는데 어머니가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움직이시고, 뭐 오늘 말씀이 중요한 게 별로 아닙니다. 말씀은 짧게 끝날 건데 오늘은 오랜만에 어색하네요. 손지우 왔어요. 손지우. 손지우 아빠나 엄마 되시는 분 손 드세요. 예, 손지우 아빠 찾아 삼만리. 예, 됐죠?
됐지요? 제가 이제 성가대 찬양 끝났죠? 예, 우리 끝났으니까 아내 여러분 남편을 향해서 가시면 됩니다. 우리 이성원 장로님도 전인아 권사님도 한번 오랜만에 앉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오교순 권사님 어디 계십니까? 우리 진건 장로님한테 좀 가시면 좋겠고, 헌금이야 이따 좀 부대껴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괜찮으니까, 아, 아내가 오시네요. 우리 전인아 권사님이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남편에게 가고 있습니다. 거기 너무 빽빽한 거 아닙니까? 지금 송종갑 장로님, 이분남 권사님 어디 있습니까? 이분, 예, 예. 자리 넓은 데로 좀 옮기십시오. 예. 대충 정리가 돼야지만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박민기 청년은 요 앞자리에 좀 앉으실래요? 장가도 안 갔으니까 여기 앞에서 앉아서 이따 축복송 같이 불러줄 때 좀 크게 불러주시고. 됐죠? 오늘은 혼자 앉지 마십시오. 되도록이면 성가대도 같이 앉으십시오. 짝수로. 허수미 권찰님, 김경숙 집사님 옆으로 오고, 이현진 집사님, 장모님 어디 계셔요? 장모님 안 오셨나요? 장모님, 이현진 사위 장모님 옆으로 가세요. 싸우지 않았죠, 오늘? 예, 가시고, 수아는 일어나서 엄마 옆으로 가서 오늘 엄마, 아빠 손잡고 기도해 주세요. 됐죠? 혹시 자기 가족 안 앉았는데 안 부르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나도 가족이 있는데요. 다 있죠? 정리됐죠? 됐으면 우리 옆에 분한테 인사합시다. 엄청 사랑합니다. 엄청 <laughs> 사랑합시다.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며 이 끈끈한 가족, 또한 더 끈끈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공동체를 이룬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피 흘리시고 우리들 자녀 삼아주셨기에 오늘 이곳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어린 친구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어린 친구들은 옆에 있는 어른들 위해서 기도해 주고, 그런 시간 이따 가질 텐데 서로 간의 관계가 잘 회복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제목 읽겠습니다. 시작. 아름다운 관계를 위한 자녀들이 할 일. 예, 이젠 반주 안 해주셔도 됩니다. 예. 오늘 관계가 아름다울 때 우리 가족이 건강해지고, 관계가 아름다울 때 교회가 건강해지고, 관계가 아름다울 때 부부가 건강해집니다. 그런데 어떻게 아름다운 관계, 특별히 오늘 어버이 주일 맞이해서, 어유, 너무 보기 좋습니다. 우리 지휘자 반주자분 부부, 예, 대표적으로 앉으셔서 감사합니다. 좀 더 가까이 앉으셔요. 좀 더.
좀 더 가까이, 이왕 앉을 바에는 좀 더 가까이. 남편이 좀 움직이셔요, 남편이. 예. 자, 어색하니까 우리 옆에 분 손 한번 잡읍시다. 손 잡으세요. 손 안 잡으면 강단에서 보입니다. 손 잡으세요. 다시 한번 사랑합니다. 됐어요. 기도하고 마칠까 해요. 자, 아름다운 관계를 위해서 자녀들이 우리가 할 일이 있는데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라는 단어 참 무게감이 있습니다. 제가 이 카네이션을 옆에 달았는데 이 꽃이 가볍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어, 이 카네이션은 우리 부모들 입장에서는 사명이라는 겁니다. 사명. 그래서 이 카네이션이 우리한테는 무겁죠, 사실은. 우리 자녀들이 달아줄 때는 가볍게 달아줬지만 우리 부모들 가슴에 이 카네이션은 무겁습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그 자녀들을 우리가 이 땅에서 책임져야 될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녀를 위해 눈물도 흘려야 될 사명이 있고, 그 자녀들 사랑해야 될 사명도 있고, 우리가 정말 그 사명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옆 왼쪽 가슴에 대부분 카네이션 다셨는데 이게 존경과 사랑이라는 꽃말이잖아요. 우리 자녀들이 정말로 우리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할 수 있는 그 관계가 좀 회복되길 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자녀들이 오늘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한번 제목 읽어봅시다. 시작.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됩니다. 할렐루야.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릴 때 우리 가정이 건강해지지요. 기쁘다 이 의미는 마음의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고 해피라는 영문을 영어로 다 쓸 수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자녀가 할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는 부모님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부모님은 철저하게 내 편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힘들고 어려워도 철저하게 내 편에 계십니다. 내가 잘못 나가도 내 편에 계십니다. 눈물 흘리면서 내 편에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한 내 편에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부모와 자녀가 관계를 잘 맺어갈 때 그 가정이 건강해지는 가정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부부가 관계를 잘 맺어갈 때 그 가정이 든든히 설 줄 믿습니다. 오늘 자녀들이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립시다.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이 뭘까요? 부모님의 한숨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녀는 부모를 즐겁게 해드려야 됩니다. 이것이 오늘 성령의 뭡니까? 명령입니다. 이것이 오늘 자녀들이 부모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위하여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일입니다. 연로하신 우리 부모님들, 홀로 계신 부모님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나이 드신 분도, 저도 모친 혼자 지금 계시는데 그 부모님들, 어머님들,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어떻게 하면 기쁨을 드릴 수 있을까? 근데 부모님들이 대부분 기뻐하는 것은 뭘까요? 자녀들이 행복하게 잘 사는 소식이 들려질 때. 더 기쁜 것이 뭘까요? 자녀들이 신앙생활 잘하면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것이 가장 기쁨의 소식인 겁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나이 드신 자녀들, 또 어린 자녀들 다 있지만은 우리 정말 아름다운 부모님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읽어봅시다. 시작. 즐거움을 주고 기쁨을 주시는데 어떻게 해요? 생전에, 생전에. 너무 중요하지요. 살아 계실 때, 지금 살아서 옆에 계실 때, 생전에 우리는 즐거움을 줘야 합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어떤 부분들은 부모님 생전 시에는 관심이 없다가 돌아가신 다음에 큰 비석 만들고 무덤을 근사하게 만들고 울고 불고 하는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부모가 돌아가신 다음에 왕릉 같은 무덤이나 웅장한 비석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이런 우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살아계시다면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부모님과 함께 좀 면전에서 얘기도 나누고 그런 모습이 부모님을 기쁘게 할 줄 믿습니다. 불효자들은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더 큰 소리로 운다 합니다. 엉엉 운다고 합니다. 큰 소리로 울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내 부모를 기쁘게 하라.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생전에 즐겁게 해드립시다. 그것이 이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효의 정신입니다.
그래서 부모님 살아생전에 기쁨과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자녀들, 그 자녀들은 부모님과의 아름다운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 모든 자녀들은 살아생전에 부모님께 효도하고 부모님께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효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가 너무 중요하지요. 읽어봅시다. 시작. 아름다운 관계를 맺으려면 믿음을 가진 자녀들, 우리 부모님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고 명절 때 찾아갔을 때 신앙심을 안 가진 부모님 계시다면 좋은 선물 가지고 가서 이보다 더 큰 좋은 선물, 구원의 선물 줄 수 있도록 애쓰셔야 됩니다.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부모님에게 할 수 있는 최고 효가 뭘까요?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 영원히 구원받게끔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부모님이 지옥에 가면 안 되잖아요. 요즘 희한한 드라마 하나 나온 거 있다고 하더라고요. 천국보다 뭐 아름다운 것? 약간 기독교적이진 않지만은 천국과 지옥이 그래도 어찌됐든 보이면서 그런 드라마를 합니다. 지옥 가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물론 불교적인 지옥을 표현했던 것 같은데 지옥은 무서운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공감하시면 아멘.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공감하시면 아멘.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그 여생 예수님이 지금 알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 예수님 알도록 애쓰셔야 됩니다. 그 명절 때 부모님께 가장 최고의 선물, 뭐 고기도 사다 드리고 용돈도 주면서 예수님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이거는 부모님에게 해당되는 것도 아니요, 자녀에게도 해당되는 거고 부부에게도 해당되는 겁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이 천국 지옥 얘기하면은 콧방귀 끼겠죠. 그게 어디 있냐고. 그런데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예수님 안 믿는 어머니 지옥 갑니다. 예수님 안 믿는 아버님 지옥 갑니다. 예수님 안 믿는 남편 지옥 갑니다. 예수님 안 믿는 아내 지옥 갑니다. 예수님 안 믿는 자녀들 지옥 갑니다. 저는 지금 오늘 거룩한 협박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믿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게끔 하는 것이 최고의 효, 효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모님께 예수님을 알리고 영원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이 효도를 베푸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부모님 돌아가셔도 별 걱정이 없는 거예요. 왜요? 이 땅보다 훨씬 더 좋은 천국에 가셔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평안한 삶을 사니까요. 거기엔 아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애통함도 없고 답답함도 없고 염려, 걱정, 근심이 없는 곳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그 천국을 위해서 지금 이곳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럼 내가 사랑하는 부모님도 함께 천국 가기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자녀를 위한 아름다운 관계, 바로 영원 구원을 위해서 애쓰는 자녀가 되면 부모님과 아름다운 관계가 되는 겁니다. 듣기 싫어하셔도, 듣기 싫어하셔도 그걸 막기 위해서 더 아주 큰 좋은 선물 갖다 드리십시오. 용돈부터 먼저 딱 드리고 그 다음 얘기하시면 됩니다. 우리 부모님들 꼭 천국 가기를 바라시면 아멘. 일억 원짜리 황금 수의를 입혀봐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두꺼운 간에 큰 무덤에 묻어놓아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예수님 안 믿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부모님들께 예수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전하는, 효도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부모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아름다운 관계를 맺으려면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립시다. 한번 쫓아합시다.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립시다. 두 번째는 부모님을 즐겁게 해드립시다. 시작. 더 중요한 살아생전에 즐겁게 해드립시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부모님의 영원 구원을 애씁시다. 그러면 아름다운 자녀와 부모의 관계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옥포영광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가정이 이와 같이 아름다운 관계가 있는 우리 좋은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